안녕하세요, 장돌뱅입니다. 오늘은 자, 천도복숭아를 좀 소개하려고 그래요. 천도복숭아. 짠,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게 이제 막, 이거 갑니다, 이거 가. 자, 이거 가. 오, 자, 오, 여기서 따 계시네. 자, 천도복숭아. 자, 이거 보세요. 이제 막, 이거 가는데, 요걸로, 우리 저 촬영 감독님이자 우리 사모님이시야. <laughs> 여기 지금 천도복숭아로 애들 있죠, 애들. 우리도 맛있던데. 이걸로 저 깍두기 있잖아요, 그 샐러드 깍두기. 저 상추하고 깻잎하고 이렇게 담아서 삼겹살 먹을 때 이거 깍두기로 겉절이식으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인기가 대폭발했어요. 그래갖고 우리 온 손님들이 어제 주말이라 많이 왔다 갔거든요. 요 놀다 가거든. 이런 것도 따가라고 하니까 주말이면 우리 농장에 와 막 따로 와요, 친구들이. 요걸로 이제 지금 깍두기 하려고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시중에 파는 것 같이 이렇게 익으면 안 되고 이렇게 보면 이게 뭐야, 딱딱하게 아삭거린다고. 이게 이제 저 지금 먹으면 아삭아삭 씹혀요. 근데 이건 이제 시중에서 못 팔지. 이건 이제 아직 약간 덜 익었으니까 요걸로 이제 깍두기, 샐러드 깍두기 그 어제 그 삼겹살 먹을 때 했는데 애들이랑 요거 뭐 친구들이 그 애들 뭐 손주들 데리고 왔는데 이거 해줬더니 그렇게 잘 먹네, 애들이. 다른 걸 안 먹는 애들이 요거에다가 고기 그 구워서 줬더니 그렇게 잘 먹어. 그래서 내가 너무 이게, 야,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다. 그래가지고 이 천도복숭아를 이게 덜 익었을 때 시중에서 만약에 사시게 되면 이게 작은 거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게 딱딱해 갖고 이게 아마 그런 게 있어. 그런 건 좀 싸게, 저 재래시장 가니까 좀 싸게 팔던데 이거. 예, 한번 자, 이제 지금 매실 따고 있잖아요. 봐봐. 아니, 나 이거 매실이 아니라 이거 천도복숭아. 천도복숭아. 자, 이걸로 이제 우리가 깍두기 만들 겁니다. 샐러드 깍두 달달하게. 자, 이제 요리요리 따갖고 이제 갈 겁니다. 요거도 있고요. 우리가 지금 농장에 이 천도복숭아가 한 15그루 있어요. 제가 이제 저 공사할 때 필요할 때 이거 캐다가 그 정원에다가 하나씩 심어주거든요. 이게 미리 이게 이렇게 요거 이제 아, 오늘은 저 전라도식 상추김치 만들 겁니다. 자, 상추김치. 상추김치. 우리 어제 저 손님 왔길래 슈퍼 상추 내가 방송 나간 거 있죠? 그 슈퍼 상추 그걸로 그 상추 따가지고 친구들하고 저 상추 김치를 이렇게 천도복숭아로 해줬더니 워낙 잘 먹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게 너무, 야, 이거 꿀팁이다 올려야겠다고 지금 상추 따고 있습니다. 상추김치. 상추김치. 삼겹살에도 먹어도 되고 여름에 밥도둑이 밥도둑. 자, 지금 이렇게 상추 농사 한번 친 거 우리가 직접 진 거예요 지금. 자, 감자밭 옆에다 심어놨어요. 이렇게. 자, 이제 갑시다. 그만하고. 아, 오메 너무 많이 따는 거 아니야? 파농사 진 것도 뽑고요. 하나 뽑고. 자, 양님. 자, 파도 가져갑시다. 자, 자, 갑시다. 자, 우리 농막입니다. 우리 농장 농막인데 지금 상추김치하고 천두 복숭아 이게 여물지 않은 거 있잖아요. 딱딱한 거. 지금 단맛이 들었는데 그걸로 깍두기도 같이 담는데요. 어제 우리 손님들 왔는데 또 얘기하는데, 야, 인기 진짜 좋았어요. 그냥 아주 그냥 저 담아가지고 다들 갖고 갔는데 한번 오늘 보세요. 그냥. 그런데 오늘 지금 이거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자, 지금 네 번째 씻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 양파, 파, 부추, 저 고추, 깻잎 요렇게 갖고 이제 저 상추 김치 진짜 맛있대요. 이걸 냉장고에다 놓고 3, 4일 동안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건 뭐 밥도둑이 밥도둑. 삼겹살 구울 때는 기가 막히고. 자, 이제 나갑니다. 자, 우리 저 천도복숭아를 이걸 저 믹서기다 갈아가지고 마늘하고 갈아서 하니까, 야, 진짜 뭐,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저렇게 매실같이 이렇게 씨만 빼는 거 이렇게요. 이렇게. 이거 딱딱한 거 해야 돼요. 이거 시중에 파는 거 그거, 그 말랑말랑한 거 그건 안 돼요. <laughs> 딱딱한 거. 그래야 아삭거리고 이게 향이 좋아, 향이. 이거 버리면 그건 진짜 말랑말랑해갖고 이거 완전 다르잖아요. 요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이제. 자, 이게 지금 여기다가 세 개를, 세 개, 네 개, 네 개를 지금 이렇게 씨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마늘하고 같이 간대요.
마늘.
근데 생강은 안 넣는데요. 이건 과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일이 들어가서 상큼해야 돼요. 네, 이게. 자, 이제 여기는 우리 주방입니다. 오, 예. <laughs> 왜? 잘 안 들어가?
이렇게. 여기다가
자, 갈려졌습니다. 이게 잘 안 갈려지면 숟갈로 물 한 숟갈, 두 숟갈만 넣어요. 그럼 잘 갈려요. 여기다. 이렇게 자, 한번 흔들어 가지고, 예, 이게 안 갈릴 때는, 자, 갈립니다. 자, 이게 천도복숭아 3개에서 4개, 마늘 한 주먹. 와, 이게 상큼해요. 자, 양념 시작합니다. 자, 천도복숭아하고 마늘 먼저 갈아고, 이렇게. 이제 멸치, 이게 뭐예요? 이게?
멸치젓갈.
멸치 액젓이래요. 멸치 액젓. 멸치 한, 자, 한국자. 이렇게 다 양념 아까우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이게?
간장.
간장. 자, 한국자. 자,
멸치 액기스.
멸치 액기스. 멸치 액기스.
이거는 좀 많이.
두 국자래요. 이야. 우리는 짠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게 멸치 액기스 같은 거 많이 안 넣어요. 짠 건 질색이라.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좀.
네. 고춧가루 양념. 야, 이게 포인트가 저거네. 천도복숭아. 그래서 어저께 그렇게 맛있다고 난리, 아이고. 결국은 그 친구들이 이걸 여기서 더워 죽겠는데 이걸 다 먹어갖고 집에 갔다니까요, 다들. 자, 저렇게 천도복숭아 갈아가지고 마늘하고, 예. 이제 이게 양념은 이제 다 하고, 이제 저 야채 양념 이제 시작해야죠, 이제. 자, 양파가 이제 들어가요. 양파가. 예.
자, 파요. 자, 파 들어가고, 이제, 이야. 이게, 아따, 오늘따라 옆에 농장에서 막 지금 트랙터 돌리고 막, 응? 일이 지금 끝날 시간 됐는데도 일을 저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네. 자, 보세요, 한번. 자, 파요. 아, 그 다음에, 보여줘. 아, 부추. 이거 100% 우리가 농사 지은 겁니다. <laughs> 장돌뱅이 농장에서. 이게, 저 주말만 되면 우리 친척들하고 친구들이 많이 옵니다, 이리. 여기가 농막인데, 참 여기가 주변에 저 볼 것도 많고, 따먹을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놀다들 가요. 주말 농장이 여기가 그냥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 이제 고추도 넣네? 고추? 맞아. 고추. 이제, 자. 맛있는 양념이 지금 이제 이렇게, 자, 이제 먹습니다. 이야. 이렇게 담았다가, 우리 지금 냉장고에 있는데, 3, 4일까지는 먹겠더라고요. 그 첫날 담자마자 그 맛이 있고, 여기에 첫날 먹을 때는 깻잎하고 이렇게 섞어서 담으니까 좋더라고요. 그 천도복숭아 그 향이 다 됐습니다. 자, 야, 이제 김치를 드디어 이제 김치를 담네. 야, 드디어 김치를 담네. 야, 이게, 예. 자, 아, 이렇게, 맞아. 이렇게, 참 어제 보니까 상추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깻잎 한번 넣던데. 아, 맞아. 이게 이러니 뭐 친구들이 자주 오지. 이렇게 맛있게 해주니까. 야, 상추 두 번 이렇게 양념 바르고. 아이고, 담는데 침 넘어가네, 이제. 자, 이제, 자, 보세요. 이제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다. 자, 깻잎. 깻잎을 한번 놓아, 이렇게 해요. 깻잎 한번 놓는데, 이렇게. 그러면, 이게 삼겹살이 아니라 막 보쌈이고 뭐고, 그냥 아주 그냥, 아이고, 벌써 침 넘어가요. 내가 어저께 그렇게 먹었는데도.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 먹으니까 항상 늘씬해요. 이렇게. 네. 자, 자, 아유. 이렇게. 우리는 짠 거 싫어하기 때문에 보니까 멸치 액젓은 한 국자만, 매실은 두 국자, 간장은 한 국자. <laughs> 조미료는 넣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자, 두 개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야.
얼마나 봐도 맛있게 생겼죠? 진짜 맛있어 이거요. 이게 양념 천도복숭아가 최고입니다. 천도복숭아로 지금 이렇게 지금 해갖고 봐요. 자, 이게 내가 갖다 놓자. 이게 덜 익은 이게 완성되지 않은 천도복숭아를 이렇게 믹서에다가 마늘하고 갈아가지고 하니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봐요. 깻잎, 상추 두 번 하고 깻잎 한번 위에다 덮고, 예, 봐봐요 이제. 이야, 나 이거 봐. 이게 우리 농장에서 이렇게 이 맛에 이게 조금씩 옆에다가 텃밭에다 이렇게 농사 짓는 거예요. 아, 이제 자, 다 담아가네요. 그럼. 아, 오늘은 이놈만 담고, 우리도 지금 늦은 시간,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거 오후 일 끝나고 와갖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자, 야, 이게 우리만 먹기는 아깝더라고 갖고 자, 여러 사람들이 보고 알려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 이렇게요. 자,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이제 야, 이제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지금 바로 겉절이해서 드셔도 되고, 또 냉장고 넣었다가 3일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보관. 야, 이제 요 양념 남았잖아요. 요걸 왜 남겼냐? 천도복숭아 덜 익은 통숭어싸 요걸로 깍두기 같이 샐러드 같이 이게 얼큰하게 하잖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보세요. 자, 이제 2차로 들어갑니다. 많이 했냐고 물어보니까 천도복숭아로 저 어제 똑같은 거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더라고. 나도 맛있더라고. 이게 삼겹살 하나씩 먹으면 저 우리식으로 저 깍두기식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물엿만 더 든대요. 자, 물엿 몇 숟갈 뭐예요? 하나, 두 개, 예, 세 개, 세 개. 야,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 이제 아까 그 상추김치 그 양념 있잖아요. 똑같은데 물엿만 3숟갈 추가한 거예요. 이제 물엿만. 그래야 애들도 좋아하고 나도 단 거 싫어하는데 좋더라고. 이제 자, 이제 깍두기 담습니다. 깍두기 담아요. 자, 그러니까 네. 네. 자, 깍두기 담아요. 깍두기. 자, 전투복숭아 깍두기 몰랐죠? 자, 이렇게 양념, 이렇게 비어서 좋은 걸로만 드셔. 뭐 복숭아도 잔뜩 달려 있는데 그거 뭐, 응? 좋은 걸로만 해요. 그냥 좋은 걸로만. 예, 그냥. 그치. 우리가 이거 이게 살만 살짝 발라 쓰고, 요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이제 또 비료 있잖아요. 그거 이 천도복숭아는 또 엑기스 만들어요. 비료, 유기질 비료 만들어요. 저렇게 그냥 조금씩 아니야, 그 비료 만들고. 예. 요걸로 이제 우리가 미생물 넣어가지고 이제 이걸 또 우리가 이제 이걸 또 농장에 영양제 만들어요. 이걸로도. 그래서 과일을 우리는 못난 과일도 안 버리잖아요. 야하. 천도복숭아 김치를 안 먹어보셨을까 아마. 아마 이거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이거 시중에서 그거 천도복숭아 딱딱한 거 해야지. 그거 뭐야, 말랑말랑한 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진짜 맛없어 못 먹어 이거. 물컹거려 못 먹어. 이건 아삭거려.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뭐 애들이고 뭐 진짜 좋아해요. 어저께 왔는데 사람들이 살짝 해놓고 내놔봤어요. 근데 <laughs> 먹어보더만 깜짝 놀라요. 이게 뭐냐요. 근데 뭐 이게 매실이냐고. 근데 무슨 매실이 쉬고 쉬고 떱떱해서 어떻게 먹어. 천도복숭아는 이게 지금 완숙되기 직전이에요. 이게 완숙되기. 이거 재래시장 가니까 이게 딱딱한 거 팔던데. 있더라고요. 근데 싸던데. 예. 우리는 지금 이게 복숭아가 나무가 저 지금 어린 나무 얘기예요. 어린 나무에서 이게 열면은 이렇게 지금 올해부터 이게 이 복숭아가 지금 청도 복숭아가 이게 올해 처음 연 거 이게요. 그리고 이쪽에 오래된 거 있어요. 근데 복숭아는 큰데 나무가 이제 고목되니까 늙으니까 과일이 맛이 없어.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를 싹 쳤어요. 갖고 내년에 맛있게 과일 좀 한번 열릴까 하고 이제 가지를 싹 쳐버렸어요. 아, 나무 한 나무에서 그냥 어마어마하게 따는데 누 갖다 주면 맛없다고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 처치고로 하더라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가지를 다 자르고, 얘는 나무가 이게 어리고 젊으니까 과일도 맛있어요. 이게 원래 그래요. 과일도 이렇게 좀 젊은 나무들이 과일이 맛있어요. 자, 그만하시 들겠다. 아이고, 예.
자, 이제 자, 양념합니다. 이제 자, 보세요. 이거 진짜 이거 별미에 별미. 별미에요, 별미. 자, 예. 애들도 좋아하고 뭐 이건 뭐 막걸리 안주도 되고 와인 안주도 기가 막히고요. 매콤달콤 싱건 없어요. 달콤하다 보니까 천도복숭아 이 매운맛하고 이 양념맛하고 비율이 잘 맞더라고 이게. 자, 이제 보죠. 야, 먹어봐야 돼. 암대가 먹어봐야지. 야. <laughs> 진짜 좋네. 이게 무하고 배하고 중간 맛 있죠. 향 있으면서 배하고 무, 그 가을무 있죠. 가을무하고 배하고 그 중간에 맛. 내가 딱 그 맛이야. 예? 한번 담아보세요. 진짜 애들 좋아할 거예요. 무하고 무 깍두기하고 배하고 반반 섞인 맛이에요. 이게 그게 비율이. 자, 이제 자, 끝났습니다. 장돌뱅이 이제 물러갈라니까 이렇게 꿀팁 있잖아요. 진짜 한번 꼭 해보세요. 자, 여기다가 양파를 좀 더 집어넣는데요. 여기다가 그냥, 와, 맞아요. 양파. 양파 넣고 이렇게 하면요, 양파 향이 이제 이렇게 얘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궁합이 잘 맞아요. 꼭 해보세요. 이제 저는 이제 먹어보고 저도 이제 여기 지금 오늘 모임 있어서 가봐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지금 여기서 삼겹살 구워갖고 우리 같이 일하시는 분들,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야, 오늘 막걸리 한잔 했으면 진짜 좋았는데 삼겹살 구워갖고. 자, 장돌뱅이 물러갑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물 주는 거 깜빡했네. 이거 화분이 작으니까 드러내가지고 이틀에 한 번은 줘야 합니다. 예요. 이렇게 작품 만들었으니까 이틀에 한 번요. 만약에 햇빛에다가 쨍쨍, 얘는 햇빛에다 쨍쨍 놔야 합니다. 반그늘도 안 돼요, 절대. 반그늘에다가 <laughs> 놀라면 기르지도 마세요. 물은 항상 저 흙은 말리지 마시고 햇빛에 쨍쨍 놀라면 이렇게 오늘같이 더운 날은 하루에 한 번, 그렇지 않으면 이틀에 한 번요. 자, 이런 건 기르시기가 이렇게 정성을 다 가합니다. 예, 이렇게 자, 진짜 장돌뱅이 몰려갑니다. 물러갑니다.